이차함수랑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 거리가 3루도가 되도록 하고 있는데, 최고차항 계수 양수입니다. 최고차항 계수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한 이차함수가 될 것이고, 이렇게 이런 이차함수가 있는데 이차함수랑 x축이랑 만난데 이렇게 두 점 사이의 거리가 3루도가 된다겠지. 요 거리가 3루도라고 했습니다. 3루도가 3분의 5 이렇게. 그렇죠? 만난 교점을 x좌표를 알파 베타라고 한다면 주어진 요놈하고 x축과 만나는 교점이니까 x축을 다른 말로 y는 0라고 한다 했잖아. 연립을 하게 되면 2차 방정식이 되겠죠. 3x제곱에 플러스 ax 마이너스 2는 0라는 2차 방정식의 두 근의 알파 베타가 되는 것이고, 두 근의 합은 알파 플러스 베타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마이너스 3분의 a가 되고, 요놈분의 요놈, 두 근의 곱은 자 요놈분의 요놈에서 마이너스 3분의 2가 된다는까지는 뭐 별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두 점 사이 거리가 3분의 5란 말은 여기서 베타 빼기 알파지. 베타 빼기 알파, 이게 두 점 사이 거리가 되는 거지. 그렇죠? 그놈이 지금 얼마란 말이지? 그놈이 3분의 5 이렇게 식을 준 거지. 이렇게 라고 할 때 상수 a 값을 구하려고 했네. A 값. A 값 구하려고 하면 알파 베타가 뭔지 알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내가 지금 베타 빼기 알파가 얼마인지 알고 있고 알파 베타의 곱이 얼마인지 알고 있는 상태니까 이 두 개를 연립하면 알파 베타가 구할 수 있을 것이고, 그럼 더하면 내가 원하는 답 구할 수 있는 거지. 맞죠? 자, 연립을 할 건데 베타는 꼴로 고칠까요? 베타는 꼴로 고치면 위에 식 1차식, 이거 1차식이고 이게 2차야. 1차를 일반적으로 2차에 대입할 건데 3분의 5 플러스 알파라는 요 놈을 요 주어진 요 베타 자리에 대입하겠습니다. 곱하면 3분의 5 알파가 될 것이고, 맞지? 또 알파를 곱할 거니까 알파 제곱이 되네요. 이렇게는 마이너스 3분의 2가 됩니다. 양변에 3을 곱해서 정리 좀 해봤더니만 3알파 제곱이 되고 요놈이 플러스 5알파가 되고 요놈 마이너스인데 한쪽으로 넘어올 거니까 플러스 2가 되겠네. 이렇게. 그래서 알파에 관한 2차 방정식. 자, 인수분해하면 1하고 3하고 2하고 이렇게 인수분해하면 6하고 안 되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1하고 2하고 이렇게 해야 되네. 자, 그러면 3하고 2가 나오고 이렇게 인수분해 됐습니다. 그럼 알파의 값이 얼마죠? 알파는 하나는 이렇게 이렇게 인수된 거니까 알파는 하나는 마이너스 1이 되거나 알파 플러스 1로 인수됐으니까 알파는 마이너스 1 또는 알파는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해서 두 개 구했는데 3분의 2가 되네.
자, 알파의 값 구했습니다. A 값 물어봤으니까. 그렇죠. 알파 플러스 베타 두 개 더했는 값이잖아. 자, 두 개 더하면 얼마 나와? 지금 요 주어진 식에서 A는 꼴로 고치면 마이너스 3 곱하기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는 거죠. 이렇게. 여기 A 값이니까. 알파가 마이너스 1일 때 베타는 얼마죠? 이것도 집어넣으면 되지. 자, 그러면은 조금 이걸 가져가 볼까요? 그러니까 적을 데가 없나. 알파가 마이너스 1일 때 베타 값이 얼마죠? 베타. 알파가 마이너스 1입니다. 여기 마이너스 1이죠. 그러면 3분의 5 빼기 3분의 3이니까 3분의 2가 되네. 베타는 3분의 2 이렇게 됐고, 알파가 마이너스 3분의 2일 때 베타 얘 값은 요놈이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니까 여기 1이 되죠. 3분의 5 이렇게 되는구나. 자, 내가 원하는 알파 플러스 베타는 두 개 더했는 값, 요 두 개 더하니까 요놈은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는데 거기다가 마이너스 3을 곱했으니까 a는 1이 되겠죠. 지저분하네. A는 1이 되거나 또는 요놈 두 개 더하니까 3분의 1이 되는데 거기다가 마이너스 3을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1 되겠네. A는 1 또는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서 A 값 두 개가 나왔습니다. 자, 그럼 모든 상수 A 값 곱은 마이너스 1이 최종적인 답이 되겠네.